날 이길 수가 없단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자, 유튜브 트위치 올라랑. 자, Crash Bomb Palace라는 록맨 메이커 샘플 맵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템이 두 개밖에 없네. 자, 봅시다. 이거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했는 맵이 너무 빨리 끝났어. 컴퓨터 맵 그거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나다디도디도딘 띠릿. 뭐야? 뭐야, 이게 기본 무기야 이게? 헐, 이게 기본 무기네? 연사 뭐냐? 연사도 안 돼. 에라이씨. 답답하다. 이거는 무기가 답답해. 왜 이걸 기본 무기로 해놓은 거야? 아, 답답해. 아니, 이걸 왜 기본 무기로 해놨어? 아, 뭐야. 뭐야. 저걸 방패로 삼는다고? 아, 답답해. 일단 체크포인트 찍었어요. 좋아요. 체크포인트 찍었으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따로 진행을 해봐야겠지? 오, 다행이다. 아우, 씨. 뭐야, 저거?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뭐야? 쟤도 왜 밑으로 가냐, 저거? 아, 답답하다, 근데. 저게 기본 무기라서. 답답해. 아니, 이거 맵 제작자가 생각이 없나? 아니면은 일부러 약 올리려고 이렇게 만든 건가, 지금? 아, 아니. 아, 나 슬라이딩 안 눌렀다고. 아씨, 일부러 안 죽이고 냅뒀더니 이상한 데서 사람 짜증나게 하네. 아씨. 여기는 이렇게 지나가는 게 맞겠지 뭐. 총알만 안 맞으면 돼. 그렇지. 어차피 기본 무기니까 이건 쓰면 되는 건데 이게 문제가 아니잖아. 너무 답답하잖아 지금. 좋습니다. 어우 씨. 아, 지금 에너지 만땅이구나 지금.
그렇지. 아, 좋아요. 이집트 뭐가 좀 진행이 되네. 아, 체크포인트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뭐야, 쟤네도 저걸 타고 와? 쟤네는 저걸 타고 가면 안 되지. 무슨 적들도 요걸 타고 와? 오. 그렇지. 일단 이렇게 먹고. 보스다. 보스인가봐. 좋습니다. 폭탄 대 폭탄이다, 이건가? 샘플맵 참신하게 라고 해야 돼. 이거 뭐 짜증나게 라고 해야 돼. 뭐, 여튼 그렇게는 만들어 놨다봐. 그래도 형의 이 록맨 하더놈 깐트로는, 어? 못 이기지. 그렇지. 맵 제작자가 얼마나 생각이 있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넌 날 이길 수가 없단다. 아씨, 안 맞냐 왜 자꾸. 아! 아! 날 이길 수가 없단다. 와! 아, 미친. 아, 미친 진짜 개떡이네. 아. 아씨. 해, 괜찮아. 잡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이긴 게임이야. 그렇지. 아. 아. 좋아요. 아, 그래, 이건 내가 이긴 게임이라니까, 글쎄. 아, 좋습니다. 요것도 여기까지.